몇 개?
아홉,
어, 다시 세어봐요. 넷, 어디 있어요? 넷. 위에가 네 개지? 이만큼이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은 칠?
여섯, 일곱, 여덟, 칠,
아까 일곱이 칠 아니었어요? 여덟은 팔.
팔,
또 얘는 몇 개 같아요?
여덟, 칠,
여덟은 뭐라고요? 어?
팔,
팔. 또
팔,
팔. 또 걔 몇 개 같아요?
구, 아홉, 아홉,
구는 아홉. 오, 아홉. 또
아홉,
음.
아홉,
아유, 잘했어요. 구는 아홉은 확실히 알아요? 음, 여덟은 뭐예요? 여덟은 육이야?
육,
잘 생각해봐, 여덟.
팔,
그렇지. 일곱은 뭐예요?
칠,
그렇지. 여섯은?
육,
그렇지. 다 됐네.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되겠네. 헷갈리지 않게 더 열심히 해야 돼요.
넷,
어? 걔는 몇 개 같아요?
일곱,
일곱은 뭐예요?
팔, 칠,
<coughs> 써요.
팔, 구,
음, 근데 몇 개인지 말해야지. 팔은. 팔은 아까 뭐라고 했지? 일곱인가, 여덟인가, 아홉인가?
여덟,
여덟. 구는 몇 개예요?
아홉,
얘는 몇 개 같아요?
일곱, 칠,
일곱은 칠. 걔는 몇 개 같아요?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은 뭐예요?
여섯, 일곱, 여덟, 팔,
팔. 또 아홉은 구.
아홉,
또 몇 개?
여섯,
여섯 넘지 않나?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다섯, 여섯, 일곱,
일곱은 칠.
칠,
또
아홉, 여덟,
아홉은 구. 어휴, 잘했어요. 몇 개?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은 팔.
일곱, 여덟, 팔,
또 몇, 아홉, 열, 또
아홉, 열, 여덟,
여덟. 아유, 좋아라. 또 아홉, 여덟, 오, 또, 음.
아홉, 여덟, 열, 아홉,
와, 이제 박사네. 응? 잘하네. 시작.
아홉, 열,
음, 그냥, 그냥 여기 쓰는 거야, 열심히. 음. 그렇지, 그렇지. 와우. 와, 번개네, 번개. 또 칠 다음에, 구 다음에. 몇 개?
여섯,
여섯. 몇 개?
다 세지 말고 이렇게 세면 여기 여섯이잖아. 하나 더 있네. 일곱.
일곱, 여덟, 아홉,
또 걔는 몇 개? 여덟. 어, 아홉이 아니지. 몇 개예요? Here you are. 짠. 걔는 꽉 찼으니까 몇 개?
열,
열 개. 또
열, 아홉, 여덟,
열 개. 얘는 아홉. 오. 다섯, 여섯, 일곱.
일곱.
잘했어요.